사회를 맡은 제천동의 사무국장, 날씨가 춥고
기쁘게 생각하며 새삼 조금 먼저 제천을 대표하는 성중 제천초등학교 보훈단체 협의회 김희초 의병 유족회 육 학년 삼 반 이수환 선생님과 학생
바로
오늘에 이르렀습니다. 십일 이천칠 년도에 제천 의병묘역이 새롭게 정리되어 봉행해 왔는데 의회에서 봉행하게 되었, 되었.
향을 세 번 사르고 두 번 절하고 나오시기 바랍니다.
유 단군 세창 사일병이 이정규 은이 도이침고.
후손 여러분과 제천시의회 박영아의 운명이 위태로웠던 고한말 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나라를 위해 하나가 되셨던 의병의 고귀한.
꽃만 바치고 절상은 아직 안 합니다. 앞에 국화꽃이 있으니까 좀 여기다가 바치라는 뜻입니다.
목을 한잔 하셔야지 끝나는 거지.
아직 아닙니다. 음.
창의 백삼십 주년 제삼십구 회 순국의병 묘제를 축하하고.